자, 오늘 아주 날씨가 좋습니다. 해도 안 뜨고 비도 안 오고 아주 회색 하늘이죠. 이때가 공치가 제일 좋죠. 아, 날씨도 오늘 되게 좋은데, 아, 오늘 소개할 분을 보면 아주 기분이 더 좋습니다. 하지만 이분이 공을 어떻게 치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본인 당사자도 모르고 저도 모릅니다. 자, 개명하기 전에도 전성기, 개명 후에도 전성기, 오로지 전성기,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입니다. 한다감. 야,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야, 지금
네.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좀 근황을 좀 간단히 말씀해 주신다면.
어, 뭐, 아직까지 그렇게 바쁘진 않습니다. <laughs> 네, 이제 곧 들어갈 작품도 준비하고 있고요. 네, 조금 바쁘게 지내다가 요즘 이제 살짝 준비하는 기간이라서 어, 조금 여유 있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방송 안 할 때는 주로 어떤 거 하세요? 시간이 남으면?
방송이 없을 때는 그동안 이제 일하면서 못했던 것들을 주로 하는 편이고요. 운동도 좀 하고 또 이렇게 계절이 좀 맞으면 골프도 좀 치고, 어, 그렇죠 뭐. <laughs>
거침없는 골프에 나오시게 된 계기가 있다면요?
어, 김국진 선배님하고 예전에 녹화를 하다가 이제 막 골프 얘기를 한 거예요. 막 얘기하다가 한번 라운딩 한번 기회가 되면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이제 어느 날 이제 이거 프로를 하시면서 저한테 연락을 좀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럼 제가 어 그럼 당장 같이 하겠다. 네, 그래서 뭐 그렇게 해서 출연하게 된 거죠. 근데 사실 카메라 앞에서 제가 이런 모습을 보인다는 게 사실 좀 부끄러운데 어쨌든 뭐 선배님하고 하는 거니까 살짝은 좀 부담이 없지 않아 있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되게 좋은 기억이 될 것 같아서 네, 하게 됐어요.
그래도 오시면서 오늘 요 정도 스코어 정도 나오지 않을까.
사실 날씨나 이런 컨디션은 아주 좋아요. 좋은데 카메라가 <laughs> 문제예요. 그래서 제가 카메라 앞에서 어떻게 긴장을 덜 할지 뭐 이게 좀 관건일 것 같긴 한데 저는 제 평소대로만 친다면 큰 욕심은 없습니다. 버디는 사실 좀 잘 모르겠고 파를 네 개 정도 해서 박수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일에 쌓여져 있어요, 지금.
아, 소개를 너무 거창하게 해주셔가지고.
아니, 원래 거창하게 지금 내가 더 거창한 걸 내가 이렇게 최대한 좀, 어, 줄인 상태인데,
네. 아, 시청자분들이 너무 저에 대해서 궁금하게끔 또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지금 베일에 쌓여 있잖아요. 지금 그 티비에서 지금 골프 치는 모습이 거의 잘 못 봤단 말이에요.
네. 그쵸.
어.
네. 그 카메라에 막 들이댈 수 있는 실력은 아닙니다. <laughs> 네.
<laughs>
뒤에서 소문만 무성해야 되는데 오늘 드디어 이게 실력이 공개되다 보니까 아, 조금 뭐 부끄럽기도 하고, 네, 긴장도 많이 돼요.
아, 이소라 씨가 그 누가 잘 쳐 보니까 한다감이 훨씬 더 잘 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그 정도로 잘 쳐 보니까 잘 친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 제가 볼 때 그 언니가 저를 나가서 망신을 시키려고 <laughs> 작정을 하신 것 같아요.
어. <laughs> 그러니까 망신을 당하든지 아니면 정말 잘 치는 모습을 보이든지, 아, 모릅니다.
네. <laughs> 네네.
뭐 티, 티샷 하면 바로 알겠죠.
아, 그쵸.
예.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뭐 즐겁게 한번 뭐 게임 하죠.
네. 네, 아니, 저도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진짜 감사드리고, 사실 대한민국 김국진 선배님하고 이렇게 둘만의 라운딩을 한다는 게 사실 저로서는 큰 영광이고요.
네.
오늘 저의 목표는, 어, 제가 사실 핸디가 보기 플레이거든요.
보기 플레이. 그, 음, 보기 플레이라고 할 정도면 팔십 된 거야.
네, 보기 플레이인데 <laughs> 아니에요.
<laughs> 보기 플레이 팔십 된 거야.
저는 정말 이렇게 객관적으로 말씀드린 보기 플레이인데 그보다 더 밑으로 가지 않게끔만 한번 열심히 한번 쳐보겠습니다.
내가 알았다, 알았어. 그래도 몇 하면은 내가 안 지겠다. 타이거 우즈가도 몇 하면 안 지겠다. 이런.
어, 팔십팔 개만 쳐도 네, 네, 아주 크나큰 가문의 영광으로 <laughs> 생각하겠습니다.
오, 팔십팔. <laughs> 잘 치는구나.
네. 네. 아, 아닙니다. 네.
팔십팔, 그럼 내가 칠십이 해가지고 열여섯 타.
네. 열여섯 타요?
어.
그럼 제가 선배님 열여섯 타만 이기면 되는 거죠?
열여섯 타만 이기는 게 아니라 이제 벌어지지 않게끔만 하면 되는 거니까.
벌어지지 않을 거만.
<laughs> 이기는 게 아니고
네. 아, 예, 죄송합니다. 벌어지지 않을. 네, 네.
벌어지지 않게끔.
열여섯 타. 알겠습니다.
가, 갑시다.
네, 네.
네. 자, 먼저 가겠습니다.
<laughs> 네, 화이팅!
네. 화이팅!
네.
<laughs>
<laughs> 이게 나오기 전에 카메라를 의식 안 한다고 되게 내, 내세고 왔는데 이게 <laughs> 마음대로 안 되네.
나는 빨리 치니까.
우와, 장난 아니구나. 연습 스윙 안 하세요? <laughs>
아, 연습생을 뭐,
와,
내가 제 카메라 감독님 바로 옆에다가 떨어뜨린 거야.
지금 맞출 뻔했어요.
아, 그래서 약간 비껴놨지, 왼쪽으로. 삼 미터만 비껴서 친 거야.
와, 정말 레이디티로.
자, 어, 레이디 티로.
네.
와, Good shot! 야, 잘 치는구나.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어. 나이스 샷. <laughs> 내 이럴 줄 알았어.
<laughs> 나이샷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아,
아, 야, 이 카메라가 있는데도 그냥 티샷을, 어, 완벽하게 날리네.
아, 좀 긴장되긴 해요. 어.
지금 티샷 마음에 들지?
<laughs> 네? 아니, 뭐 살짝 밀리긴 했는데 그래도
어, 밀리는, 밀리, 밀리는 걸 안단 말이야?
<laughs> 네.
아, 근데 위치가 딱 해서 살짝 들어가 나면서 오른쪽에서 살짝 드-, 들어를 걸었구나.
네. 아, 아니에요. 그거는 아니고 <laughs> 그냥 치는데 지가 걸린 거예요.
지가 걸리, 아니, 지가 걸리든 걸든 어쨌든 걸리면은 걸, 건 거니까.
네. 아,
아, 나이스 shot.
클럽. <laughs> 일단 저는 뭐 안, 안 정확히 안 맞아도 첫 홀에는 좀 넉넉하게. 네.
Good shot!
아이고, 아이고,
아니, 잘 쳤어.
안 돼. 아, 덜 맞았다. 아,
첫 홀에 방송을 하면 긴장이 되는데, 긴장하는데도 저 정도면 정말 잘 친 거야. 아, 최하 보기 플레이는 하겠네. 어우, 야, 야, 야.
어? 일부러 봐주신 거죠?
<laughs>
<laughs>
아, 채를 기가 막히게 던지는구나.
아니에요.
아니야, 연습스윙 할 때는 봤거든.
<laughs> 언제 보셨어요?
어, 채, 아, 그럼, 딱, 저, 채를 잘 뿌려.
<laughs> 아, 여기 한 삼십 되겠죠?
야, 삼십 안 돼, 삼십? 이십삼. 이십삼 미터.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왼쪽.
아니야, 진짜 좋다, 이거. 나이스. 야, 이거. 아니야, 난 알아봤어. 난 알았어, 이미.
<laughs> 아.
이미 알았어. 실력을 알았어. <laughs>
<laughs> 와! 야, 나이스.
좋아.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주시는 거예요?
아, 그럼 오케이 줘야지.
감사합니다. 저 오케이 주시면 그냥 드는데, 공.
어, 그럼, 그럼, 그럼.
<laughs>
<laughs>
나이스!
네.
와우!
한타.
파예요?
<laughs> 파.
<laughs> 아.
파 보기면 이제 한타. 근데 한은정 때가 잘 쳤나?
아.
한다감 때가 잘 쳤나?
음. 근데 저는 근데 비슷비슷해요.
비슷해?
네.
한은정이나 한다감이나?
네, 운이 크게 뭐 이게 없어가지고 그냥 실력은 그냥 비슷한?
어, 어. 그렇지. 아, 실력이 뭐, 뭐, 한은정으로 치나, 한다감으로 치나, 거의 뭐, 딱 보니까 비슷한 실력이야, 지금.
네. 네. 근데 저는 지금 제 스코어에 아주 만족하고 있어요. <laughs> 너무 막 이렇게 잘 치고 싶은 생각, 그러니까 물론 다 좋, 좋겠지만 그러려면 더 연습도 해야 되고, 예, 예.
<laughs> 어, 어. 아, 그러면 이제 피곤해, 피곤해.
근데 어디 가서 민폐 안 끼칠 정도?
그렇지.
네. 이게 어디 떨어뜨려야겠다 그러면 그대로 가시죠.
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 대충 어디로 보내, 내가 어디로 보내면, 뭐, 뭐 어디 보내라고 하면 내가 그쪽으로 보낼 테니까.
<laughs> 어, 아, 그래요?
응.
저기 오비티 보이시죠? 흰색.
어, 어, 왼쪽.
예, 거기에서 오른쪽으로 한 오, 삼, 예, 예, 예.
어. 오 미터.
거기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렇지, 그, 아, 어, 딱 맞았어.
<laughs> 저랑 통했어요? <laughs>
저쪽에 오비티에서 왼쪽 오 미터, 오른쪽으로.
네. <gasps> 우와, 정확한데요?
오 미터, 오 미터.
와, 대박이다, 진짜.
Good shot.
아이고!
Wow.
아, 안 돼.
왜? 한가운데 갔는데.
아, 조금 왼쪽으로 <laughs> 갔어야 되는데.
<laughs> 아, 저 오 미터 쪽으로?
아, 네. 아, 선배님 옆에 가려고 그랬는데 안 되네요.
아, 그.
<laughs>
<laughs> 아, 저 지금 진짜 한가운데로 쳐서. 원래 저기다 쳐야 되는 건데, 지금 왼쪽에 오 미터로 치라고 그랬으니까 내가 약간 왼쪽 간 거지.
네.
이상, 아니, 너무 잘 치네.
아유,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다가 <laughs> 날 스크래치를 이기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럴 일은 절대 없습니다.
예. 그러면서도, 어, 나보고 공을 왜 그렇게 치냐고, 어?
아,
좋았어. 와우, 좋았어. 잘 쳤어.
그래, 그래. 더 가라.
어, 그렇지.
<laughs> 아, 참 만족해요.
아주 이상적이야. 이상적이야. 어, 그럼.
<laughs> 이게 오르막 라인은 좀 후반에 좀 나오지. <laughs> 어떻게 전반부터.
<laughs> 아니, 첫 번에 겪자고, 첫 번에.
<laughs>
살짝 크긴 클 텐데. 아까 왼쪽. 아, 왼쪽이다.
와, 나이스.
좀 컸어. 아니야, 약간 왼쪽이야, 왼쪽.
대박.
<laughs> 네. <laughs>
광팬들이 엄청 많으.
오늘 안 된 것 같은데요. 아, 예, 예.
<laughs> 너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
아, 저 카르트 도로 쪽에 갔다고. 저기 어프로치 어려운데. 아, 좋다.
아이고.
아니야, 이게 좋아.
어머.
이게 좋아. 와, 완벽해, 완벽해.
어머, 어떻게 이런 일이. 어머, 어떻게 이런 일이.
아니, 아, 공략법이 특이하구나.
<laughs> 이게 일명 뽀로꾸샷이라고. <laughs>
특이해. 와, 붙었어. 대단하네. 아, 대단해, 대단해.
말도 안 돼.
오우, 깠어, 깠어.
나이스.
완전 잘 붙였어.
<laughs>
자, 집어넣을게요.
네.
오!
아, 이쪽에. 내, 내 컵이 맞다.
<laughs> 나이스.
야, 이거 넣으면 나랑 완전 스크래치야. 됐어. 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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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아깝다.
야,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아, 아, 이래서 진짜 못 이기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지금 완전 스크래치거든.
<laughs> 아, 아,
나 또 공치면서 이렇게 팽팽한 사람 처음 봤네. 아.
아, 아, 여기서 딱 넣었어요. 선배님이 또 이렇게, 이렇게 좀 속으로 약간 긴장을 하는데 이게 안 되네.
그럼 딱, 딱 동타지. 기, 아니야, 사실 긴장하고 있어, 지금.
<laughs> 아.
네. 근데 은근히 날 이기려고 욕심 부리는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아, 아, 절, 아니, 저는 그건 아닌데, 이런 식으로 조금 구찌를 드려야, 그쵸.
어, 그렇지.
제가 뭐 이길 수는 없죠, 당연히.
아, 좋아. 아니, 그, 그러면서도 이길 수 있는 욕망이 엄청
예. 아, 아, 절대요. 그거는 절대 아니에요.
확실하게.
으아. 보통 스윙할 때 연습 스윙을 하고 하는데, 어떻게 그냥 말하다가 말고 <laughs> 와, 대단하시다, 진짜. 브라보.
와, 집중력 대단하다.
실력이 안 되니까 집중이라도 좀.
음. <laughs> 그렇지. 투혼하려고?
<laughs> 아니요. 아,
그렇지. 어, 지금 가장 좋아. 약간 왼쪽 보긴 했, 했잖아, 지금.
내려와.
그럼 내려오지, 당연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내려왔다.
어, 어. 근데 보통 이제 어드레스 쓰고,
네.
예, 왼쪽 보라 그래도 방향은 왼쪽 못 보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
음.
근데 가장 안전한 곳에 딱 어드레스를 하길래 이 사람 보통 사람 아니다.
아, 일단 안 죽어야 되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안 죽는 법을 안다는 거는 골프에서 정말 중요한데, 보기 플레이가 어려운 거거든.
<laughs> 아.
왜냐면 죽으면 보기 플레이가 안 되거든.
음.
근데 야, 사는 방법을 안 해. 이거 어떻게 칠 건지 한번 물어봐도 돼? 이거? 이거 어떠?
저는 저기 벙커 왼쪽 보고 치려고요.
응. 이거 어드레스보다 내리막이라서 무릎 피면 안 되는 건 알고 절대.
무릎을 피면 안 돼요? 팔로만?
절, 그리고 반스윙만 해줘야 돼. 그, 그러면 공이 생각보다 많이 내가.
아,
Good shot! 그렇지. 잘 쳤어, 지금.
괜찮았어요?
아주 좋았어.
마음에는 안 드시겠지만.
아니, 진짜 마음에 드는 거야. 이거, 이거 어려운 거거든.
<laughs> 네, 어려웠어요, 조금.
이게 내리막에다가 또, 내리막인데 또 비틀어져 있거든.
음.
야, 그, 공, 임팩을 안 해. <laughs>
<laughs>
이것도 살짝 왼쪽 보고.
와우! 대박! 나이스.
어.
와, good shot. 나도 언젠간 그렇게 될까요? 선배님처럼 얘기하다 말고 그냥 툭 치는 거?
<laughs> 아니야, 얘, 아, 얘 뭘, 뭐.
<laughs> 어, 저는 진짜 온 신경을 집중해서 될, 될까 말까인데.
<laughs> 나는 이제 그 공치기 전에 내가 어떻게 칠 것인가를 이제 다 생각하고 치는 거고, 이게 들어가서 생각하는 경우가 있고, 난 밖에서 생각하고 들어가면 그냥 생각한 대로 그냥 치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음, 네. 어,
야, 잘 친다. 어, 진짜 잘 쳐.
조금 왼쪽, 조금 왼쪽이긴 한데.
진짜 잘 쳐. 와, 이 라이가 지금 계속 안 좋았거든? <laughs> 야, 야, 긴장해야 되겠다, 지금. 한다감이 보통이 아니야. 저봐, 위치가 딱 좋잖아, 공략하기가. 나도 안 죽으려고 왼쪽으로 친 거거든. <laughs> 우린 살아야 돼.
아, 여기는 답 없는데요?
아, 여기 답 없지.
네.
내려가면은 보이지도 않아. 이 벽에 걸리면.
음,
클럽 선택 뭐 하셨어요?
알려, <laughs> 알려주기 좀 그런데. <laughs> 저 구 번이요. 왜냐면 짧으면 밑으로 내려올 것 같아서 차라리 좀 크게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칠십삼 미터.
어? 정말요?
핀까지. 어.
피칭이요. 네. 안전하게 오른쪽으로.
아, 진짜 안전함을 안 해.
<laughs> 안전하게.
어?
당길 수도 있으니까.
어, 좋다, 스윙. 멋있다.
좋았어. Nice on. 어우, 진짜.
안전하다, 안전해.
<laughs> 안전함의 대명사네.
<laughs> 너무 안전하게 쳤는데요? 아, 좀 왼쪽 봐 될 뻔했는데.
이거를 어떻게 칠까 생각 중인데 가볍게 쳐야 되겠다.
좋다. 아, 내가 원하는 게 저 지점이었거든요. <laughs> 아직 제가 거리에 대해서 막 확신이 없어요, 사실은.
<laughs> 음. 아니야, 확신 있어. 내가 볼 때.
그래서 <laughs> 불안해가지고 항상 안전하게 이렇게.
<laughs> 아이, 그런 소리 하지 마. 어, 내가 보니까 거리감이라든지 딱 피칭으로 다시 바꿔서 칠십사에 치는 거 보면 거리감이 완벽해요.
<laughs> 아,
어디 봤어?
여기 마크 표시돼 있는데요. S로 보이세요?
어, 살짝 있는 것 같아.
살짝.
어, 첫 번에 이쪽이 높다가 끝에는 S자 같아, S자.
네.
어,
아, 너무 많이 봤다. 안 돼. 아니, 왜 쟤 절로 가?
야, 거리는, 거리는 잘 맞았는데.
아, 잘못 쳤다.
음.
아, 들어갔다. 나이스! <laughs> 일부러 안 넣으신 거죠?
<laughs>
와, 오케이입니다.
Thank you. 야, 이
와, 대박.
라이 신경 썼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거리감은 맞았습니다.
<laughs> 거리감하고, 거리감은 딱 맞았어.
네, 아. 세 개 쳤죠, 저희?
지금?
네. 세 개. 그죠?
지금 세 개? 아, 지금 계속.
네. 이제부터 시작이죠?
<laughs> 지금. <laughs>
<laughs> 와, 정확하다.
붙었나? 우리는 아니야?
오, 나이스!
어.
와, 붙었다. 저 집에 가도 돼요?
<laughs> 왜? 아, 지금, 아, 뭐 지금, 지금 팽팽한 경기를 지금 나랑 하고 있는데,
<laughs> 아니, 아니, 좀 봐주면서 치셔야죠. 너무 저렇게 정확하게 치시면 제가 기죽어서 칠 수가 있냐고요.
아니. <laughs>
<laughs>
좋았어.
아, 밀렸다.
좋았어.
아, 벙커야.
아, 벙커네. 치는 게,
제가 클럽 사실 하나 더 큰 거 쳤어야 되는데, 근데 그냥 제 거리로 봤더니 좀 짧았어요.
어, 하나 더 쳐줘야지. 어.
아, 이게 또 벙커샷이 있네. <laughs> 진짜. 아, 네, 오늘 최대 목표가 벙커에 안 빠지는 거였는데.
<laughs>
아,
좌우, 나이스. 와, 야,
<laughs> 감사합니다.
야, 야, 이거 어려운데, 야, 아니, 어려운 거 쉽게 치고, 어?
<laughs> 네? <laughs> 아,
이거 진짜 홀인할 뻔했어, 이렇게. 무슨,
아, 나이스 버디.
음.
와.
난 요, 난 요쪽 끝으로 보이거든?
네, 저도요.
어. 지금 라이하고 거리감에 대해서 기가 막힌 분이에요.
<laughs> 내리막이죠?
Thank you. 됐어. 이거 됐어. 됐어! <laughs> 됐어!
<laughs> 감사합니다.
나이스 파! 야, 기가 막히네.